안녕하세요. 저는 송민도 집사와 함께 부부 2-4세를 섬기고 있는 한보리라고 합니다. 오늘 유아 세례 받게 될 송희온의 엄마입니다. 희온이는 저희 부부가 첫째 아이를 잃은 깊은 슬픔을 겪은 이후에 태어난 아이입니다. 작년 우리 교회가 선포한 은혜의 해 희년에 태어나 이제 곧 10개월이 되어갑니다. 희온이의 형이자 저희 첫째 라온이는 22년 9월 21일 38주에 응급으로 태어나 48시간 가까이를 신생아 중환자실에서 버티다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결혼한 지 10년 만에 정말 오랜 고민 끝에 가진 아이였습니다. 제 모든 것을 주고 싶었던 아이였습니다. 그 아기를 데려가신다는 하나님께 너무나 화가 났습니다. 내 아기가 죽는다면 하나님도 저버리고 저도 따라 죽고 싶을 만큼 절망했습니다. 참을 수 없는 분노로 하나님을 원망하고 또 원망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라온이를 다시 그 품으로 데려가시기 전에 저희가 아이를 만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참 이상한 일이었습니다. 가쁜 숨을 몰아쉬며 우리를 기다린 그 용감한 아기를 보는 순간 저는 지금까지 경험해 본 적 없는 사랑을 알게 되었습니다. 지진과도 같고 쓰나미와도 같은 순식간에 제 모든 것을 뒤바꾸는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마치 태초부터 존재하다 마치 예정이라도 된 듯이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제 인생 그토록 고통스럽고 슬펐던 적이 없었는데 또 그토록 거대한 사랑을 체험한 순간도 없었습니다. 돌이켜보면 하나님께서 그 연약하고 조그만 아이를 통해서 그 누구도 제게 알려주지 못한 사랑을 그 누구도 시도해보지 못한 방식으로 알려주었던 것입니다. 이후 저희 부부는 주님의 이끄심을 통해 교회를 떠난 지 10년 만에 서울은현교회에 등록하여 출석하게 되었습니다. 교제를 통해 우리에게 있었던 아픔을 나누며 다시금 아이를 기다리게 되었습니다. 임신을 기다리며 또 임신 후에는 출산을 기대하면서 많이 불안했지만 그만큼 많은 분들이 저희와 저희 아이를 위해 기도하게 해주셨습니다. 임신 소식을 알렸을 때 자신의 일처럼 기뻐해 주던 셀 가족들과 리더 교역자님들이 계속해서 출산하는 날까지 기도해 주셨고 저희 부부는 그렇게 건강한 아이를 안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임신을 기다리며 임신만 된다면 이렇게 하겠다고 다짐한 것들이 많았습니다. 주일 성수를 꼭 지키겠습니다. 적어도 한 달에 한 번은 금요 성령 집회에 참석하겠습니다. 성경을 필사하겠습니다. 그런데 그 다짐 중 단 하나도 지키지 못했습니다. 물론 이전보다 더 열심을 가지긴 했지만 임신 전에 간절함이 무색하게도 저는 너무 쉽게 그 다짐을 저버렸습니다. 그래서 더욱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희온이는 오직 주님의 열심으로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제가 뭘 잘해서 열심히 해서가 아닌 하나님께서 태어나라, 살아라 허락하셨기에 태어난 것입니다. 희온이는 제가 어떤 시험 또는 난관에 통과하였기 때문에 태어난 아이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라온이를 데려가시며 그에 대한 보상으로 주신 아이는 더더욱 아닙니다. 희온이는 제가 하나님을 원망하고 마음속으로 수천 수백 번 주님을 배반했던 그날 밤에 제 서슬퍼런 사리와 절망을 묵묵히 받아내시며 주님이 이미 제게 보내주시고자 하신 아이입니다. 사실 그보다 훨씬 이전에 주님께서 이미 사랑하시고 택하여 구원하신 아이입니다. 아이는 주님께서 태어나라 하셔서 태어났으니 주님께서 살라고 하신 대로 살아갈 것입니다. 그걸 생각하면 이 땅의 부모로서 막중한 책임감과 동시에 자유함을 느낍니다. 유아 세례를 앞두고 그 누구보다 이 날을 간절히 기다리셨을 주님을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생각하면 한없이 감사하고 또 부끄럽습니다. 저는 생명의 주관자이신 주님을 무시하고 그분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원망하고 협박하고 대항했습니다. 하지만 상한 갈대를 꺾지 않으시는 주님, 그토록 크신 사랑으로 저를 위로하시고 슬픔에서 건져내 주셨습니다. 주님께 끝없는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